이런 사람들이 사기를 잘 당한다. 당신은 사기꾼의 먹잇감이 되고 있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절대 사기당할 일 없어. 하지만 현실은 냉정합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라도 사기꾼의 덫에 걸려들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에는 교묘하고 지능적인 사기 수법이 판을 치고 있죠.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 사기를 잘 당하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단순히 조심하세요 라는 뻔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어떤 성격과 습관, 그리고 행동 패턴이 사기꾼의 레이더에 쉽게 포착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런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 속 시원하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소중한 돈과 마음을 지킬 수 있는 귀한 정보를 얻어가실 겁니다. 1. 나는 특별해 라는 과도한 자기 확신형. 첫 번째 유형은 바로 과도한 자기 확신형입니다. 설마 나한테 그런 일이 생기겠어? 나는 똑똑해서 절대 속지 않아. 이런 생각 위험합니다. 오히려 이런 자기 확신이 사기꾼들에게는 아주 좋은 먹잇감이 됩니다. 사례를 하나 들어볼까요? 제 지인 중에 평생을 투자 전문가로 일하다 은퇴하신 분이 계십니다. 평소에도 본인이 금융 지식이 뛰어나다고 자부하셨죠. 그런데 어느 날 최신 인공지능 기반의 고수익 투자 상품이라는 솔깃한 제안에 넘어가 수억 원을 날리셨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 투자 상품은 존재하지도 않는 가짜였습니다. 이분은 자신이 전문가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그 확신 때문에 평소에는 하지 않았을 무리한 투자를 감행한 거죠. 사기꾼들은 이런 사람들이 나는 남들보다 뛰어나다는 심리를 정확히 파고듭니다. 특별한 기회는 특별한 사람에게만 온다는 환상을 심어주고 그 사람이 가진 지식이나 경험을 역이용해서 속이는 거죠. 여러분, 아무리 똑똑하고 경험이 많더라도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는 진리를 잊지 마세요. 터무니없이 좋은 제안은 항상 의심부터 해야 합니다. 2. 외로움과 고독감에 취약한 정서적 취약형. 두 번째는 정서적 취약형입니다. 특히 시니어 분들 중에는 은퇴 후 갑작스러운 변화나 배우자 사별 등으로 인해 외로움과 고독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기꾼들은 이런 분들이 심리적 빈틈을 기가 막히게 파고듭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로맨스 스캠입니다. SNS나 dating 앱 등을 통해 접근하여 친밀한 관계를 맺고 마치 연인이나 가족처럼 행동하며 신뢰를 쌓은 후 돈을 요구하는 수법이죠. 아파서 수술비가 필요하다, 사업이 어려운데 잠깐만 도와주면 몇 배로 갚겠다는 등의 감성적인 이야기를 늘어놓으며 돈을 갈취합니다. 얼마 전 뉴스에서 본 사례인데 한 할머니께서 젊은 남성에게 속아 평생 모은 돈을 모두 날리셨다고 합니다. 그 남자는 할머니에게 매일 안부 전화를 하고 정성스러운 메시지를 보내며 어머니라고 부르는 등 극진하게 대했습니다. 결국 할머니는 그 남자를 친아들처럼 여기게 되었고 어려움을 호소하자 주저없이 돈을 빌려주셨다고 합니다. 나중에야 사기라는 것을 알게 되었지만 이미 돈은 모두 사라진 뒤였습니다. 외로움은 인간의 기본적인 감정이지만 이 감정이 너무 커지면 판단력을 흐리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외로워 보이는 분이 있다면 따뜻한 관심과 대화를 건네주세요. 그리고 스스로도 건강한 취미 활동이나 모임을 통해 새로운 관계를 맺고 삶의 활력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르는 사람이 갑자기 친한 척 접근한다면 일단 의심부터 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3. 인정받고 싶어하는 심리 이용형. 세 번째 유형은 인정받고 싶어하는 심리를 사기꾼에게 노출하는 경우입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타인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사기꾼들은 이런 심리를 이용하여 피해자를 현혹합니다. 어떻게 이용하냐고요? 예를 들어, 당신은 특별히 재능이 있어서 이 사업에 성공할 수 있다. 당신처럼 안목 있는 분은 드물다와 같은 칭찬으로 피해자의 자존감을 한껏 부풀립니다. 그리고는 이 좋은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며 투자를 유도하거나 불법적인 일에 가담하도록 종용하기도 합니다. 특히 다단계 사기나 유사수신 행위에서 이런 수법이 많이 사용됩니다. 피해자를 성공한 사람들의 모임에 초대하여 화려한 생활을 보여주고 당신도 우리와 함께라면 이런 성공을 이룰 수 있다고 끊임없이 주입시킵니다. 자신이 정말 특별한 능력이 있는 사람처럼 느껴지게 만들어서 이성적인 판단을 마비시키는 거죠. 이런 유형의 사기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스스로의 가치를 외부의 인정에서 찾기보다는 내면에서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아무리 달콤한 말로 유혹하더라도 합리적인 의심과 비판적인 사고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불확실한 투자 제한이나 과도한 이익을 약속하는 곳은 일단 거르세요. 4. 정보에 대한 맹목적인 신뢰 정보 맹신형. 네 번째는 정보 맹신형입니다. 특히 인터넷과 유튜브 같은 뉴미디어에서 쏟아지는 정보들을 무분별하게 받아들이는 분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사기꾼들은 가짜 뉴스나 허위 정보를 유포하여 피해자들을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요즘 유행하는 것이 바로 유튜브 전문가 사기입니다. 그럴듯한 채널을 만들어 경제 전문가, 부동산 전문가 행세를 하며 특정 종목이나 부동산 투자 상품을 추천합니다. 구독자들은 그들의 말에 현혹되어 큰 돈을 투자하지만 결국 사기꾼들은 돈만 챙겨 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얼마 전 가짜 주식 전문가에게 속아 은퇴 자금을 모두 날린 60대 부부의 이야기가 보도되었습니다. 그 전문가는 매일 실시간 방송을 통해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특정 주식을 추천했는데 처음에는 소액으로 수익을 보는 것처럼 보이게 하여 신뢰를 쌓았습니다. 그리고는 이번이 마지막 기회다. 더 큰 수익을 얻으려면 전 재산을 투자해야 한다며 부부를 설득했고 결국 모든 돈을 잃게 만들었습니다. 정보의 홍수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선별 능력입니다. 아무리 그럴듯해 보여도 검증되지 않은 정보는 믿지 마세요. 특히 돈과 관련된 중요한 결정은 반드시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고 여러 출처를 통해 교차 확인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빨리빨리를 외치며 투자를 재촉하는 곳은 99% 사기입니다. 5. 충동적이고 감정적인 성급한 결정형. 마지막은 충동적이고 감정적인 성격을 가진 분들입니다. 사기꾼들은 피해자가 깊이 생각할 시간을 주지 않고 감정적으로 압박하여 성급한 결정을 내리도록 유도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보이스피싱입니다. 당신 계좌가 범죄에 연루되었다, 아들이 납치당했다는 등의 긴급한 상황을 만들어 피해자를 당황하게 합니다. 이성을 마비시킨 상태에서 돈을 송금하거나 개인정보를 넘겨주도록 하는 거죠. 최근에는 자녀를 사칭하는 메신저 피싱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엄마, 폰이 고장나서 카톡으로 연락했어. 급하게 돈이 필요해라는 메시지를 보내 돈을 요구하는 수법입니다. 당황한 부모님들은 자녀에게 무슨 일이 생긴 줄 알고 송금했다가 뒤늦게 사기당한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런 사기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떤 상황에서든 침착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금전적인 요구를 받을 때는 반드시 본인이나 관련 당사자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 확인해야 합니다. 자녀나 가족의 연락처는 항상 저장해두고 의심스러운 메시지나 전화는 즉시 끊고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세요. 조금만 생각해보겠다고 말할 수 있는 용기가 여러분을 사기로부터 지켜줄 겁니다. 사기 예방, 이것만 기억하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사기 잘 당하는 사람들의 특징 어떠셨나요? 혹시 나에게도 해당하는 부분이 있었나요? 이 영상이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고 앞으로 사기로부터 더욱 안전해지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기 예방을 위한 핵심 꿀팁 세 가지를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첫째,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지 마세요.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터무니없이 좋은 제안, 과도한 수익 약속은 99% 사기입니다. 둘째, 급할수록 돌아가세요. 성급한 결정은 후회를 낳습니다. 어떤 상황이든 침착하게 생각하고 주변에 물어보세요. 셋째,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외로움은 사기꾼의 가장 큰 무기입니다. 믿을 수 있는 가족이나 친구, 전문가에게 고민을 털어놓으세요. 그리고 주변 시니어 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하여 사기 피해를 예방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인생 사기로부터 안전하게 지켜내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멋진 인생을 위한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